두루두루뚜. 두루두루두루.
선물은 다 뜯어버리는 거예요.
아, 일단 찢어버리나요?
찢어버리세요.
이야.
무슨 냄새가 나시네? 무슨 냄새죠?
너무 향기로운 냄새 나는데? 얍! 도마야? 미쳤다. 진짜?
<laughs>
헐, 말도 안 돼. 개쩐다. 도마 왜 이렇게 이뻐? 이거 완전 고급진 도마 아니야?
맞아.
와, 이거 진짜 생 그 나무 도마인데?
<laughs> 기분이 어떠시죠?
아주 좋네.
<laughs> 예쁘지? <laughs>
개쩐다. 어떡하지? 이거 어떻게 쓰지?